안녕하세요. 8월 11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산 사이에서 나오는 네 병거는 주 앞에서 있다가 나가는 하늘의 네 바람이라고 하였다. 그리고 근데 왜 그랬냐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려고 그들이 나갔습니다. 특별히 이게 북쪽말은 이제 북쪽 바벨론이죠. 바벨론으로 나갔고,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하는 심판의 일을 하는 것으로 상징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장, 하나님께서 요시야의 집에서 은금 면류관을 만들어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씌우라고 했습니다. 삭시라고 하는 이름하는 자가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는데, 거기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 그곳에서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사역을 할 것이고, 그 삭시라는 자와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평화의 의논을 합니다. 서로 교제하고 할 때에 영광을 얻고 아름다운 하나님 영광이 머무는 전이 될 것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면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스바냐를 너에게 보낸 줄 너에게 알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한 문장입니다. 삭시라 이름하는 자가 세울 여호와의 전에서 다스릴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바벨론에서 돌아온 자들의 은과 금으로 만든 면류관을 씌워주었다. 예. 그러니까 오늘 키포인트는 바벨론에서 돌아온 자들이, 그들은 이제 많은 고생을 하고 돌아왔지만 그것에 대해서 이제 예전에 망하여 갈 때에 종교 지도자들의 부패로 있는 게 아니라 여호수아와 또 삭시라고 하는 자의 성전 건축의 결과로 영광을 얻고 다스리는 그런 것들에 대한 칭송이라고 봅니다. 결국 바벨론 포로가 되어간 자들에 대한 자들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일이 되겠습니다. 해석입니다. 북쪽으로 가서 심판을 실행하는 말들로 인하여 스가랴는 영이 쉬게 되었다. 바벨론 포로되어 돌아온 자들은 삭시라 이름한 자가 세우는 여호와의 성전에서 일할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그들의 은과 금으로 면류관을 씌워준다. 만든죠. 삭과 대제사장이 평화의 의논을 하며 영광을 얻게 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는 오늘 늘 본문들 중에 익숙하지 않은 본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챗GPT에 스가랴서 1장 6절부터 15절을 이해하기 위해 해설을 해다오 라고 한번 물어봤고요. 네 병거의 환상, 네 병거는 하나님의 심판과 평화를 집행하는 영적 세력으로 이해시켜 주었고, 면류관을 씌우는 행위는 이제 감사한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둘이 명확하게 잘 평화의 의논을 하는 이 둘이 누군가 할 때에 제사장 여호수아와 싹시라 이름하는 왕권을 가진 자, 세상 하나님이 예배하는 그 성전의 기능이 또한 세상을 다스리는 그 만물을 다스리는 기능, 그 속에서의 영향력이 서로 이어져 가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저의 요약한 그것들을 적용하고 요약한 것들을 가지고 설교문을 작성해 달라고 할 때에 싹과 면류관, 평화를 세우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설교 제목을 만들었고, 첫째로는 죄로 무너진 백성, 북쪽 바벨론으로 말들이 가서 심판을 했지만 이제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는 왕과 제사장의 화평이라고 하는 만물의 회복으로, 신약에서는 만물의 회복으로 이루어지는 성전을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성전의 기능을 바로 세우는 여호수아에게 북쪽에서 고생하며 돌아왔던 자들이 잘했다고 면류관을 세우는 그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